네, 대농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금주는 이렇게 새해에 태웅네 가족들은 어떻게 새해를 보내고 또 새해 준비를 하시고 또 가족들이 오셔서 또 세배도 하시고 맛있는 음식도 만들으시고 하시는데요. 그 모습을 금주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 설 명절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 우리 온 국민의 즐겁고 또 기쁜 일이고 또 새해에 희망하는 일을 위해 또 온 가족들이 모여서 그 준비를 하고 이제 힘차게 달려나가는 날이기 때문에 음력 새해 1월 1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소들도 새해에 이렇게 평화롭습니다. 이제 3월 달에 이제 새끼 분만을 할 소들이고요. 또 우리 집에 마스코트죠. 또 칡소가 이렇게 늠름하게 늠름하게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아직 이 논을 보시면 꽁꽁 얼어 있죠. 이제 얼마 있으면은 이 농가리를 시작으로 해서 우리 금년도 농사가 시작되는데요. 금년도 청년농부 한태웅의 소망은 이렇습니다. 논농사도 많이 늘어나고 소들도 건강하고 또 소들도 늘리고 저희 가족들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이제 농기계도 안전하게 끌고 학교도 열심히 다니면서 2학년 생활을 또 보내고 이렇게 또 올 한 해가 행복하게 지나가면 좋겠습니다. 물론 뜻하는 대로 다 안 되죠. 사람 일이라는 게 뭐 오르막도 있고 그렇지만은 청년농부 한태웅은 그것을 다 이겨내면서 금년도 설에 또 준비를 해봅니다. 네, 그럼 저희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 명절이지만 뭐 별 다를 건 없습니다. 항상 소밥 주는 거 똑같고 또 밥 먹고 그리고 씻고 뭐 똑같죠. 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한 말씀 해주셔.
아, 고맙다.
아니, 말씀하시라고 대농이 분들께.
손주 너도
아니, 대농이 분들께 23년도 복 많이 받으라고 한 말씀 하시라고.
유튜브를 좀 많이 좀 봐주세요. 우리 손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laughs> 아버지도 한 말씀 하셔.
아, 얘기도 안 했어.
어? <laughs> 아이 참. 엄마가 한 말씀 하셔.
나 바빠.
뭐 하시는겨? 명절 준비하셔?
잡채거리 준비하고 있어요.
전원 언제 부쳐요?
전 좀 이따가요. 좀 이따가 해야죠. 같이 해야죠.
네.
태영이랑 같이 해야지.
예, 그러면은 전 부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응. 그래, 그렇습니다.
설 명절 전을 부치고 계시는 어머니십니다.
네.
그때 올해는 이 바닥에서 안 하시고 이 위에서 하시죠?
서서 하는 게 편합니다.
그게 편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옆에 몇 개가 돼 있는데요.
네.
한번 시식을 예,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셔보시죠.
노릇노릇 구워진 명절의 전을 시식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맛이 어때요? 그냥 good? Good?
명절 하면은 또 이 전이 또 생명 아니겠습니까?
합격?
응?
합격입니까?
합격.
예, 감사해요.
하나만 더.
응.
나가 한번 비벼볼게요.
뒤집어 보실래요? 뜨거워요. 쉽지 않습니다. <laughs>
야, 입에 하나 물면서 하면 언제 만드냐?
좀 하고 있잖아.
먹는 게 반일 것 같은데.
응? 아니, 명절은 이 재미로 하는 거 아니야? 먹으면서 하는 거야?
응, 그것도 이제 하나씩 익었겠다. 형은 기름을 빼면서 넣어야지 그냥 넣으면.
괜찮아. 기름을 좀 먹어가며 살아야 돼, 사람은.
엄마, 다른 집으로 가야겠는데.
네, 다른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왜 다른 집으로 가?
아, 여기 기름 맛집이요.
누나도 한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소년농부 아니구나, 너 청년농부 한태웅 누나입니다.
아니, 얼굴이 나와야지 그래. 목소리가.
아, 됐어 됐어, 안돼 안돼. 쌩얼 보호해줘.
쌩얼 보호래.
큰일 나.
이제 저희 집은 제가 이제 형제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형제 자매, 그러니까 저희 집은 일남 일녀입니다.
형제가 뭐니?
제가 장남이고요. 저희 누님께서 장녀이시죠. 우리 집은 어떻게 거꾸로 됐어요? 누님은 어떻게 안 하시고 내가 다 하는 것 같아? 응?
아닌데, 아닌데.
내가 다 하는 거 아니오.
방송이 이래서 무서워. 이것만 보고 이제 사람들이 판단을 할 거 아니요.
아니, 난 내가 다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야, 그렇게 하니까 진짜 네가 그만큼 한 것 같다 혼자서.
그렇지? 이런 걸 요새 요생남이라 그러는 게?
<laughs> 요생남? 요리는 엄마가 하고 먹는 건 아들이 하는.
유목남?
유목남.
<laughs>
유목남.
유목남.
네, 이제 금년도 명절 준비를 이렇게 했습니다. 어머니가 지금 고생을 많이 하고 계세요.
네가 했어?
누님도 고생을 하시고 조상님 성묘에 가서 이렇게 맛있게 먹을 전입니다.
그럼 마저 하겠습니다.
유튜브 도현이 영화 유튜브 나가야지. 왜?
말해. 왜?
연서.
아빠 따라해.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비 아이돌 한연서예요 그래 빨리.
예비 아이돌 한연서예요.
개롱 부려보세요.
한번 보여줘.
이거 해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제 쳤던 춤.
어저께처럼 해줘야지. 응.
오빠.
일어서서 해야지, 일어서서.
일어서서 다시 해봐.
그래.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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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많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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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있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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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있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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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비싸?
잠시 후에 성묘에 가는 곳에서 뵙겠습니다.
누가 제일 잘하나 봐야겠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많이 받으세요.
고마워요.
건강하고 공부 잘하고 태웅이는 뭐 일 열심히 잘하고.
공부 잘하고. 공부라.
아이,
네.
아, 나 뭔가 했더만 있구나 저기.
연서도 나 연서 웃는데 고은이 도현이 연서도 연이.
연서도 줘야지.
연서
일로 와, 연서 일로 와.
야 도현이.
주머니인가?
고맙습니다.
이야.
저 할머니 핸드폰 좀 줘.
아이고.
저 할머니 핸드폰 갖고 와.
할머니 핸드폰 가져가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아유, 살이 찌니까 버릇도 안 먹어.
많이 받아 애기들아.
복 많이 받아.
아유 이쁘네.
또 장어만 달라래.
아이 그놈한테. 아유 다 큰 놈들이 아 나 미치겠네.
아유, 뻥튀기 해드릴게요.
야, 뻥튀기도 줘라. 알았어?
뻥튀기 해드리겠습니다.
자, 도현이 복. 연서도 복. 고은이.
저도 주는 거예요?
이야.
줘야지 그럼.
나 뻥뻥 튀기 해야겠네 이거.
큰아빠한테 가, 큰아빠한테. 빨리 가. 큰아빠한테 가. 요번에 받아야지. 아니 뭐야? 기다리는 거 봐야 돼.
야,
큰아빠는 엄마한테, 큰엄마한테 이야.
야, 야, 씨, 임했는데 니네 나한테 또 오면 어떡해.
잘했어.
아.
잘했어.
오빠.
술은 어디 있겠죠?
아니야, 이리 와, 연서.
연서 일로 와야 돼.
이거 해야 돼.
일로 와, 이 할아버지 할머니 있어야 된다.
일로 와, 너 여기 가르칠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나라가 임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예, 태웅이네 농촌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워요. 지금 영하 20도가 넘는데요. 이 극강의 한파 속이라 오늘 태웅이네 농촌 퀴즈는 안에서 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태웅이네 농촌 퀴즈 문제는 새해와 또 새해 후 보름뒤를 뭐라고 했는지가 지난주 농촌 퀴즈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두구두구, 네, 정월달과 정월 대보름이죠. 새해의 첫 달을 정월달이라 그러죠, 할머니? 예, 그리고 정월 뒤에 보름을 정월 대보름이라고 합니다. 이 문제를 또 우리 맞춰주신 분께 태웅미 5kg를 보내드려야죠. 문제를 맞추신 분은 바로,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바로 여정화님이십니다. 여정화님이십니다. 여정화님께서는 010-6572-9636으로 태웅미를 받으실 주소와 존함 그리고 전화번호를 함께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금주 태웅이네 새로운 농촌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이 화장품이 있습니다. 화장품 중에서도 영양크림이라는 것이 있었는데요. 이것을 무엇이라고 불렀을까요? 이 문제를 맞추신 분께는 태웅미 5kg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한파 조심하시고 바깥에는 어르신들 안 나가시고 이제 좀 뜨뜻해지고 나가시기를 이제 권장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태웅이네 농촌 퀴즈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